<clears throat> 삼백삼십칠 페이지 하단에 정비 기본계획이라고 나오죠. <clears throat> 여러분 쉬는 시간에 뒤로 가서 막 음식 뭐 허브 마시면서 담소를 나누고 그러지 마세요. 어, 제가 명단 적어서 구청에 찔러버릴 수가 있어요. 저 정비 기본계획 수립이란 말 나오죠? 자, 한번 보고 특별시부터 줄쳐보세요. 특별시, 광역시, 세종시, 제주도 시장은 군수 없네요. 시장은 관할구역에 대한 정비 기본계획을 자, 몇 년 단위? 십 년 단위로 수립해야 한다. 다만, 그 다만이야 참 자주 나옵니다. 도지사가 대도시가 아닌 시로서 기본계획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한 시에 대해서는 기본계획 수립하지 않을 수 있다. 자, 타당성 검토까지. 특별시 등등 시장은 기본계획 짰다. 몇 년마다 타당한지 검토하라. 오 년. 아, 객관식 문제에서 십 년 단위로 짜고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한다는 그 내용은 얘들 나오면 완전 단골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정비 기본계획이 나왔어요. 그죠? 정비 기본계획 요걸 짠다. 요거 몇 년 단위로 짠대요? 십 년. 입으로 떠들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아이, 십 년 단위로 오 년마다 그거 뭐 별거 아니겠지? 아니야, 한 달 지나면 꽝 되는 거 알죠? 음. 또 딴 데도 막 있고 막 섞여서 나오고. 입으로 떠들어서 몸에 딱 붙어놔야 돼요. 십 년 단위로 짜는데 몇 년마다 타당성 검토? 오 년마다. 좀 전에 이걸 누가 짜냐 했더니 특별시장이, 그렇죠? 그 다음에 광역시장이 서울시에 대한, 광역시에 대한 십 년짜리 장기 재개발 재건축 기본계획 만들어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장은이라고. 그런데 좀 전에 뭐라고 했냐면은 도지사는 대도시가 아닌 시로서라고 했죠. 단서에. 대도시가 아닌 시장한테 굳이 짤 필요 없다라고 하면 안 짜도 된다. 그러면 의무적으로 짜는 것은 인구 오십만 이상의 대도시급 이상에서는 의무적으로 짜는 거예요.
그러면 대도시가 아닌, 자, 우리 대도시 시장은 인구 얼마 이상? 몇 번 얘기했죠? 어, 특별시, 광역시가 아닌데 인구가 오십만 넘어가는 시 있잖아요. 그걸 대도시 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오십만 넘는 대도시 시장은 직접 자치행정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난주에 배운 개발구역도 지정할 수 있고 <clears throat> 국토법상 용도 변경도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자, 대도시가 아닌 일반 시장은, 일반 시장은 도지사가 수립하라고 할 때만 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도시가 아닌 시장은 도지사가 수립하라고 할 때만 짜면 되면 되니까 보통은 안 짜도 된다. 정비 기본 계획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들이 짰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그래 얘들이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하는 거예요. 저 재작년도인가 시험 낼 때 <clears throat> 정비 기본 계획을 얘들이 짠다 해놓고 이 번인가 삼 번에다가 국토교통부 장관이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를 한다라고 해서 틀리게 한 거예요. 생각을 해봐봐요. 이걸 짠 놈들이 오 년쯤 있다가 손본다는 얘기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왜 국토교통부 장관이 타당성 검토를 해? 자, 한 장 넘어가고 다음 페이지에 정비 기본계획의 내용 있나요? 외울 수 있겠어요? 자, 오늘 내용이 지금 정비기본계획이죠? 좀 이따 정비계획도 나오겠죠? 좀 이따가, 그죠? 좀 이따가 이제 조합 만들려면 정관의 내용도 나올 거 아니에요. 시행계획서 내용도 나오고 관리처분계획 내용도 나오겠죠? 그러니까. 근데 희한하게 그 내용들은 물어볼 때 이 전체 흐름을 쫙 파악하면 답이 보이는 걸 내요. 다섯 개 중에 저 뒤에 나올 게 왜 앞에 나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항상 머릿속에 정비기본계획을 짠다는 것은 구역 지정을 했을까 안 했을까요? 절대 아니에요. 자, 우리 서울을 놓고 볼까요? 목동이니까. 봐요. 서울특별시. 이거 빼고. 그죠? 서울시장이 서울시 전체에 대한 장기 기본계획 짜는 거예요. 그러면 각 구청별로 거기 맞춰서 얘를 짜는 거예요. 얘를 짜서 구역 지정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머릿속에 정비기본계획의 내용을 혹시 물을 때는 정비구역의 명칭, 정비구역의 면적 이런 말 나오면 다 틀려요. 정비구역이란 말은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기본 방향, 계획기간 쭉 이런 말들 못 외우는 것들 나와요. 구 번 한번 보세요. 구 번. 구 번에 줄을 한번 딱 치고 구 번. <clears throat> 자, 정비구역으로 지정할 예정인 구역이란 말 나왔죠? 아, 그렇지. 정비구역이 아니지. 따라서 가로 속에 정비 예정구역 동그라미 하고 개략적인 범위가 들어가요. 정비구역이다, 예정구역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십 번에 단계별 정비사업의 추진계획이란 말 해놓고 정비 예정구역별 정비계획 수립 시기가 포함. 어? 그렇다면 서울시에서 만들어 놓은 요 정비 기본계획을 보면, 여러분, 서울시에서 만들어 놓은 정비 기본계획을 보면 각 구별로 언제쯤 언제쯤 정비계획 짤는지 그 시기를 알 수 있어 없어요? 줄은 치고 고개 들고 눈만 동그랗게 나를 쳐다보고 댁은 니신데요 하는 표정으로 쳐다보고 어쩐대요. 자, 그거 십 번에 뭐라고 됐어요? 정비 예정구역별 정비계획 수립 시기가 포함된다고 금방 줄쳤죠. 그리고 제가 칠판을 다 보면서 여러분 서울시에서 만들어 놓은 기본계획을 보면 각 구별로 예정구역별 정비계획 수립 시기를 알 수 있나요? 그랬더니 글쎄 그것은 서울시에 연락을 해봐야 알 듯 뭐 이렇게. 정비 예정구역별 정비계획 수립 시기가 포함된다 안 된다? 된다. 그 다음에 십일 번 건필 용적률에 관한 건축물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밀도의 계획. 자, 십이 번 세입자에 대한 주거 안정대책. 자, 포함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여러분, 저 이백, 삼백사십오 페이지에 하단에 정비계획의 내용이 있나요? 요건 정비계획이죠. 어, 정비계획이에요. 정비계획에는 정비사업 명칭, 정비구역 나오나요? 정비구역이죠, 이 번. 허허, 삼백사십오 페이지인데, 삼백사십오 페이지 맨 밑에요. 하단에 정비계획 내용에 일 번 정비사업 명칭이란 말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정비구역 및 면적 있나요? 자, 여러분 다시, 다시, 다시. 머리가 이제, 머리가 좀 띵 하잖아요, 평소에도. 평소에도 머리 좀 띵 하죠. 집중 안 되고, 그러죠? 누가 뒤통수 자꾸 때리는 것 같고, 가끔씩 뭐 귀에도 이상한 소리 들리고, 눈도 흐릿하고, 약속도 기억 안 나고요. 예. 어, 오케이, 오케이. 비정상인 상태인데, 정상으로 돌려 들어갑니다, 이제. 자, 정비 기본 계획은 몇 년 단위로 짜라고? 서울시 전체, 전체 짜는 거잖아, 지금. 요걸 짜면 각 구별로 뭘 짜라고? 정비계획 짜야 되거든. 이 정비 계획을 보면 정비구역의 뭐 면적이나 위치나 명칭을 알 수 있어 없어요? 여기에 들어가는 거야.
지금 보니까 정비구역, 그 면적, 정비사업의 명칭이란 말 나오잖아요. 근데 이 내용은 여기 들어가면 되게 안 되게? 안 되지. 아까 예정구역이라고 그랬잖아. 정비 예정구역. 여기는 정비구역. 그죠? 그래 정비 기본계획 내용을 물어볼 때 정비구역의 명칭 면적을 포함한다 이렇게 내는 거야. 요걸 짜가지고 구역 지정을 하는 거거든, 이렇게. 얘는 항상 머릿속에 정비구역이 아니고 예정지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야. 예정지. 내용은 무대포로 외워버릴 수도 있는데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흐름을 이해를 하고 문제 푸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니까. 어떤 선생님들은 뭐 대가리 따서 자꾸 외우라는데 이때만한 엄청난 양을 외워서 한계가 있다니까. 본질을 하나씩 하나씩 알고 들어가면요, 안 외워도 문제 푸는 게 많아. 자, 그 다음에 또 뭘 보냐면은 오 번을 보세요. 건축물의 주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에 관한 계획이란 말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비구역을 지정하게 되면 이제 철거하고 아파트 짓고 하겠죠? 그럴 때 정비계획을 짜서 구역 지정하니까 정비구역 안에 건축물에 주로 뭘 지었는지, 건폐율은 얼마나 할까, 용적률은 얼마나 하지, 그 다음 높이는 얼마나 정하지 라고 하는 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건폐율은 오십오 퍼센트, 용적률 이백삼십 퍼센트, 높이 얼마 하면 구역 지정하고 난 다음에 여기에 맞게 나중에 시행인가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정비기본계획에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이런 거 들어간 듯한 느낌이 있었죠. 그 다음에 일단 한 장 넘겨봐, 넘겨봐봐. 다음 페이지에 팔 번에 세입자의 주거대책이란 말 나왔죠. 아까 정비기본계획도 이거 있었죠. 있었나요? 자, 삼백삼십팔 페이지 안 가볼까요? 그러면 삼백삼십팔 페이지에 십일 번은 건폐율 용적률 등에 관한 건축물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추상적인 밀도에 관한 게 구체적으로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는 어디에 담는다? 정비에 담는 거고, 거기서 십이 번은 세입자에 대한 뭐라고 돼 있어요? 주거 안정대책은 기본계획, 세입자의 주거대책은 정비계획. 그죠? 같은 듯 다른 듯. 그래서 공법을 다른 말로 골병 드는 법이다 라고도 하는 거예요. 다시 다시 다시. 세입자의 주거 안정대책은 정비 기본계획이다, 정비계획이다. 기본계획. 구체적으로 세입자의 주거대책은 정비계획. 건폐율 용적률 등에 관한 건축물의 추상적인 밀도계획은 기본계획. 구체적으로 주 용도를 뭘 지었고 건폐율 몇 프로, 용적률 몇 프로, 높이 얼마 들어가는 것은 정비계획. 정비구역의 명칭, 면적 같은 것들은 뭘로 담아야 된다? 정비계획. 정비예정구역의 범위라고 나오면 정비기본계획. 아, 드디어 서울시 전체를 내다보는 십 년짜리의 추상적인 계획은 정비기본계획, 구체적 계획은 정비계획. 이제 조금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저 삼백삼십팔 페이지에 보면은 하단에 뭐 잡다 한 거 있는데 박스 밑에 자, 절차 있나요? 주민의 의견 청취라고 있죠. 아, 이거 단골입니다. 단골. 일 번. 기억. 기본계획 수립권자는 기본계획 수립하거나 변경할 때 며칠 이상 주민공람 동그라미 딱 하세요. 의견 듣고 타당하면 반영하라. 자, 주민공람 며칠 이상? <laughs> 오늘 좀 며칠 좀 나와요. 미리 말씀드립니다. 또 예의 없이 막 얘기한다 싶을까 싶어서 미리 얘기합니다. 오늘은 날짜가 좀 나오니까 이불을 좀 떠들어 놓으셔야 돼요. 정비기본계획 짤 때 주민공람 며칠 이상 하자. 십사 일. 그 다음에 이제 주민들의 대표인 지방의회 의견 듣고 심의 거쳐서 수립한다 이런 것들은 레퍼토리 안 해도 괜찮으니까 가만 냅두시고, 어, 오른쪽 페이지에 동그라미 삼 번의 하단에 도지사 승인 있나요? 자, 우리 이 책은 법조문을 막 엄청나게 막 열거를 해버렸고, 어, 다음 주 빠르면 설 바로 지나면 이걸 공부하기 좋게 또 싹손을 반 요약집이 나옵니다. 요약집. 그걸로 하면 훨씬 공부하기 쉽습니다. 훨씬 쉬우니까 요거는 일단 몸 좀 풀고, 몸 좀 풀고. 그 도지사 승인 보세요. 대도시 시장이 아닌 시장은 이라고 돼 있죠. 대도시 시장은 승인 안 받아도 되거든. 대도시 아닌 시장은 기본계획 수립 변경할 때 누구 승인? 도지사. 도지사가 승인하려면 관련 부처하고 협의하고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거치고. 자, 여기 또 칠판 보세요. 아까 일반 시장은 도지사가 짜라고 할 때만 짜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대도시 시장 이상에서는 의무적으로 짜야 된다고. 그래서 대도시가 아닌 시장은 도지사가 수립할 필요가 없다면 안 짜도 된다. 도지사가 수립하라고 하면 짜야 된다. 그래서 대도시가 아닌 시장이 짰을 때는 도지사한테 뭘 받으라고? 승인이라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저 밑에 사 번의 기본계획 확정고시 기억. 기본계획 수립권자는 기본계획 수립 변경할 때 지체 없이 지자체 공보에 고시하고 일반 열람. 자, 이 수립했죠? 이걸 고시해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일반 열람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보고라고 하는 게 나와요. 기본계획 수립했다면 맨 끝에 줄에 국토교통부 장관 찾아가서 뭐 하래요? 보고. 자, 이걸 객관식에서는 이렇게 내는 거예요, 여러분요. 보세요. 특별시나 세종시, 제주도는 시험에 안 나와요.
광역시장이 정비기본계획 짰을 때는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한다. 맞아 틀려요? 금방 줄쳤잖아요. 기본계획 수립권자는 고시를 하고 국토교통부 장관 찾아가서 뭐 하라고? 보고하라고 이렇게. 그죠? 자, 국토교통부 장관 찾아가서 보고해야 돼요. 음, 아니 여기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을 테니까 십 분 쉴 때 따라 복습, 복수, 필기하면 돼요. 숨어서 하지 말고 마음 졸여가면서 자꾸 뭐 숨어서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들을 등에 기라 가려가지고. 그래서 숨어서 하지 말고 다 대답을 하는 거예요, 자꾸. 자, 다시. 자, 제일 먼저 정비기본계획을 몇 년 단위로 짠다? 그리고 몇 년마다 타당성 검토? 오 년. 자, 특별시 등 광역시, 세종시, 제주도, 대도시 시장은 얘들 짜는 거예요. 대도시가 아닌 시장은 도지사가 짜라고 할 때만 짜면 된다. 그때는 도지사한테 가서 뭘 받고? 승인. 자, 야들은 다 짰을 때 고시해주고, 당연히 고시해야 되겠지. 그리고 국토교통부에 가서 뭐 하고? 자, 누구한테 보고? 국토교통부 장관. 그럼 다 됐죠, 이제. 자, 그 다음 한 장 넘어가면 용적률 하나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에 안전진단 정비계획 수립이란 말 나오나요? 자, 아까 정비사업 종류 몇 가지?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그 중에 재건축 있죠? 재건축만 노후된 공동주택 철거하는 거거든. 그러면 저 아파트 단지는 준공연도가 똑같잖아요. 공동주택이고, 재개발은 신정 제일 구역이라고 들어가니까 건물 종류도 막 섞여 있지만은 지어진 연도가 다 다르잖아. 그죠? 그러니까 중, 안전진단이라는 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공동주택만. 멀쩡한데 왜 철거해? 라고. 왜냐하면 타인의 재산권을 침해할 수도 있거든. 백구동 안에 이백오십 세대가 살아. 그럼 일부는 재건축하고 싶지만 일부는 안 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철거해야 되니까 공통으로 안전진단을 통과했을 때 노후불량 건축물이 맞다, 위험하다 라고 했을 때 들어가자 이 말이에요. 멀쩡한 걸 못 올라 해. 그러면 일단 정비사업 세 개 중에 안전진단까지 가는 것은 무슨 사업? 재건축일 때만. 자, 그러면 쉬우니까 일 번의 기억. 정비계획 수립 시기 도래시란 말 나왔죠? 자, 잘 봐요. 정비계획 위반권자는 그 다음 재건축 동그라미 해요. 재건축 사업의 정비계획 위반을 위하여 예정구역별 자 정비계획 수립 시기가 도래된 때에 안전진단 실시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누가 실시하냐? 정비계획의 위반권자. 기본계획이 아니고 정비계획 수립 시기 도래하면 안전진단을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그죠? 정비계획의 위반권자가. 그죠? 근데 문제는 정비계획의 위반권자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요청시라는 말도 나와요. 자, 이거, 이거 봐서는 되지도 않고, 자, 그냥 넘겨. 일단 좀 이따 다시 돌아올 테니까. 자, 우리가 어디를 보냐면은, 어, 삼백사십오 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지금, 자, 그 상태 넘겨놓고 정비기본계획 나왔죠? 여기 나오잖아요, 지금. 몇 년 단위? 십 년. 타당성 검토 몇 년마다? 누가 짜냐? 대도시 시장 이상 십 년 단위로. 대도, 도지사가 대도시가 아닌 시로서 기본계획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한 시는 안 짜도 된다. 기준 정하는 거야, 뭐. 승인권자 보세요. 대도시 시장이 아닌 시장은 기본계획 짤 때 도지사의 승인 받으라. 그러고 난 다음에 어, 내용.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 저, 어디라도 보면 보세요. 여기는 십 년짜리를 내다보는 계획인데 정비사업의 명칭, 정비구역, 정비구역의 면적이란 말 없죠. 전혀 없다. 추상적인 내용이라니까. 기껏 들어가면 정비 예정구역의 개략적 범위란 말 들어가야 돼요. 정비구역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고, 정비계획에. 그 다음에 정비 예정구역별 정비계획 수립 시기. 그 다음 밀도에 관한 계획. 세입자 주거 안정대책. 주거 안정대책. 자, 여러분 보니까 좀 익숙해져요. 자, 주민공람 며칠 이상? 십사 일. 그 다음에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보고, 이렇게.